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험 잘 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험은 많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 있지만 올바른 대비 방법을 통해 더 자신감 있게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. 첫째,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험 날짜와 과목을 미리 파악하고 공부 일정을 정확히 계획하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. 둘째, 학습 방법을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. 교과서를 읽는 것뿐만 아니라 강의 영상 시청이나 학습 앱을 이용하여 학습 내용을 다양하게 숙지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문제풀이에 집중하세요. 과거 시험 문제를 풀어보고 모의고사를 통해 실전을 경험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실전에 대비하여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를 유의하세요. 건강한 상태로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. 특히 시험 전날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영양 가득한 음식을 섭취하여 몸과 마음을 준비하세요. 시험 잘 보는 방법은 계획적인 대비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며 필요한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함께 시험을 준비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이루어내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